어, 저희가 이번에 가볼 곳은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곳이죠. 아, 근데 저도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 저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캐릭터라서.
미, 민호님 어렸을 때면은 <laughs> 몇 년 전인가요?
<laughs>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저희가 이번에 가볼 곳은 스누피 가든이에요. 스누피를 테마로 한 어떤 정원이 잘 꾸며져 있다고 해서 스누피 가든에 도착했습니다. 밖에서 볼 때랑은 느낌이 틀린데?
아, 스누피 가든이라고 해서 아기자기하고 막 바로 그럴 줄 알았는데 뭐지?
어.
되게 세련됐는데?
어.
어?
오, 전데 보면 예쁘다. 아, 어디로 가? 야, 취향 저격 대박 사건. 얘 기억나요? 얘? 얘 뭔지?
걔 이름 몰라요.
아, 아, 나도, 나도 기억이 안 나네.
걔는 새, 새인가요?
어, 맞아. 새인 것 같아요. 이름 써있다, 여기. 찰리 브라운, 스누피. 아, 얘가 우드스탁이다. 우드스탁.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이름을 건축물 재료 같은 느낌.
그, <laughs> 전 건축물 재료. 라이너스 반 펠트, 셀리 브라운, 아, 슈로더.
이거는 지금도 사람들 많이 쓰고 있지 않나요? 자기 막 그런 프로필 같은 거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 프로필 많이 봤어요, 전. 카, 카, 카카오톡 프로필. 맙소사.
맙소사. 찰리 브라운이 자주 내뱉는 말이래. 아, 천구백오십 년에는 그림이 이거였대요. 스누피가. 근데,
조금 더 그, 둥글둥글해졌네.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얘 그럼 몇 살이에요?
한 칠십 살 된 것 같은데?
오.
우와, 뭐야? 대박. <laughs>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오, 이거 꼭 스누피 마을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오, 맙소사. 야, 마시멜로 구워 먹어. 캠핑 가면 꼭, 꼭 마시멜로 구워 먹는데. 오, 오, 우주, 우주 공간도 있어.
어, 뭐야. 음. 실제로도 우주여행 갔다 왔나 봐.
진짜? 마스코트네. 어, 여기 아이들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여기 뭐지?
이거 편지 쓰는 거 아닐까요?
아, 스탬프 체험, 스탬프 체험. 여기 있다. 응.
어, 너무 예쁘다.
오,
가져가도 되는 건가요, 이거?
어. 오.
예쁘다.
우와, 만화 볼 수 있는 곳이다. 오. 어, 들여다보세요. 오, 뭐가 있지?
그죠? 이게 네 칸을 만들어 놓은 거 아닐까요?
음. 우와, 예쁘다. 어, 이거 약간 그 비틀즈.
어, 비틀즈 맞네.
어, 아, 애, 애들은 여기를 잘 모를 것 같아. 그렇지만 어른들은 엄청 좋아할 만한.
그러니까 어른들은 추억이고 애들한테는 신세, 새로운 거죠.
어, 새로운 거고. 우와, 이거 봐. 신세계구만. 잘 해놨다.
좀 심신이 지치신 분들, 어,
아, 힐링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우와. 오. 앉으시죠. 아, 제주의 사계절과 스누피래요. 오름이다. 응? <laughs> 느낌 있잖아요? 새로운 수평선을 향해 얼굴을 돌려야겠어. 돌려.
그러니까
아, 이거는 스누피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여기 오면은 덕후가 될 것 같아요.
알 수 있죠.
자, 여긴 또 뭘까? 오, 안녕? 운전하는구나. 아, 근데 뭐예요? 스누피 가든에 핑크팬더 옷을 입고 왔어?
여기 핑크팬더 랜드는 없어요?
이거. 아, 진짜. 아, 끝이구나, 이게. 어, 근데 재밌었어. 가보자.
제주여행은 제주렌트카, 제주렌트카, 제주렌트카.
야외 가든 셔틀버스가 있어?
저는 되게 가볍게 생각하고 왔거든요.
네.
음.
강추합니까? 한번 와볼만 해요?
네, 와볼만해요.
어. 아, 여기 셔틀버스가 있어.
음,
이게 삼십 분마다 있어요. 지금 몇 시예요? 아, 근데 열두 시부터 한다.
음.
아, 지금 저희가, 우와, 이거 뭐야?
혹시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laughs> 대박이네. 외국 정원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인데? 아우, 좋아, 좋아. 어디 가는구나.
저 근데
스누피가 타자 치는 건 모습 한번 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 이건 지 아닌가요?
<laughs>
아, 여기 보면은 유격 체험장 같은 게 있어요.
어.
아, 이거 너무 어른스러운 얘기인가?
스누피 캠프래요.
아, <laughs>
유격체험 뭐야?
아, 군필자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laughs>
어, 여기, 여기, 여기. 우드 어드벤처.
우드 어드벤처네.
음.
어, 뭐야? 어, 이거 흔들거리네. 나무가 안 움직일 줄 알았더니 나무가 움직이는 거였어.
아이들에게 뭔가 희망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나만 따라오라고. 아, 여기 애들이 좋아할 만한 막 통나무 집 같은 느낌.
음. 뛰어놀기 좋겠네, 여기.
음, 잘 해놨다. 여기 딱 제가 예상하기로 애들이랑 같이 오면 여기 한 세 시간.
음.
저희 피넛, 피너츠 쉐이크 하나랑요. 그 다음에 페퍼민트 애플티 하나 주세요. 어, <laughs> 이렇게 귀여워도 될까?
귀엽네, 이쁘네요.
그러니까 얘도 땅콩 쉐이크 같은 느낌. 어때요?
사과 주스.
사과 주스? 자, 저희가 스무, 스누피 가든을 왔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그래서
아, 저는 만족.
만족?
네. 별 다섯 개 중에 사 점 팔, 사 점 구 정도.
<laughs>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구성도 잘 해놨고, 볼 것도 많고.
음. 음. 도민 할인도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이 있고 또 아침 일찍 왔다고 이십 퍼센트 할인해줬어.
어.
어. 자, 그러면은 우리 스누피 가든 여기서 마무리도 하도록 하고요. 다음 장소로 이거 마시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저희가 이번에 여행 온 곳은
뭐 포털 사이트나 인스타 검색 엄청 많이 보셨을 거예요.
와, 이건 뭐?